좋아. 상대편은 도적풍은, 우리 편은 냉죽 고술입니다. 저 고술이에요.
은신, 해탈 소환,
아까 그 팀이다. 어, 아까 그 팀이야.
절, 전질, 그만, 팽이차기, 이속,
자, 팽이차기.
그만, 끝, 업보, 구닥, 해외,
좋아!
업보 끝, 해탈 이동,
얘 해탈 이동을 여기로 했네.
해탈 소환,
해탈 소환.
절반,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야, 근데 우리 편 냉죽님도 금방 죽는다.
해탈 소환, 해탈 이동,
죽기는.
근처로 가야 합니다.
팽이차기,
팽이차기.
해탈 소환, 해탈 이동,
어, 만피 채우는 거.
마비,
떨어져 있습니다.
군주. 우와!
해탈 이동,
나도 힐하고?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해탈 소환,
그래, 아예 빠지자.
팽이차기,
팽이차기. 절명의 손길 들어갔어요.
업보,
업보.
마비,
마비.
업보 끝,
업보 끝.
마나가 부족합니다.
어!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마비,
마비. 어! 아유! 아유, 아깝다. 아, 풍운을 못 따라갔다. 풍운을 못 따라갔어. 나 우리 죽기님 좀 버틸 줄 알았는데. 야, 죽기님이 풍운 도적한테 걸리니까 그냥 죽는구나. 원래 그런가? 저도 아까 이 전판 죽기를 하다가 어, 풍운 도적팀한테 그냥 끔사를 당하더라고요.
아, 근데 풍은 잘 도망친다. 잘 도망쳐. 음. 요샌 일 끝나면 매일 방송 중이어서 좋네요. 어, 내일이랑 내일 모레는 또 방송을, 저녁 방송은 없습니다.
블랙핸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블랙핸드님 고마워요.
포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비님도 고맙습니다. 지금은 투기장 하는 사람이 없나봐. 그리고 아까 그 풍은 도적은 계속 그 사람들만 하는 거 보니까 같이 신청하나 본데? 어, 떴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이번엔 우리 편에 흑마님이 계시네요. 어? 어, 삼 대 삼이구나. 전사, 암사, 회드고, 전사, 암사? 거기에다가 회드. 우리 편은 운무님. 음, 누구 때려야 할까요? 오크괴물 죽지 마! 어. 흑마가 좀 아쉬워요. 음. 생존을 잘하면 좋은데, 전장에서는 좀 잘 살아도 투기장에서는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암사 갑니다. 이 새끼 영절.
유경, 뿌리, 투신, 유경, 두루껍질, 분쇄,
분사 빠졌고,
유경, 분쇄 껍질 끝,
전사 투신 끝. 소페르 손길.
유경,
전사 사술.
광폭화, 흡성, 유경, 유경, 영도,
나이스. 흑마 잡았고.
돌진,
오, 좋아요, 좋아요. 운무가 진짜 좋은 것 같아. 경량은 어떤가요? 경량은 사거리가 우월하니까 그 사거리 잘 이용하셔야 돼요. 사경량꾼은 진짜 사거리 길거든요. 정말 제일 길 거예요. 그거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음. 부두님은 흑마 잘 키우고 왜 전장 안 가세요? 근데 만렙 돼서 재밌는 캐릭이 있고 키울 때 재밌는 캐릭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흑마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좋아하는 치킨 브랜드 있나요? 어, 근데 치킨 브랜드 같은 거는 비싸서 못 사 먹어봤습니다. 저희 동네에 가마솥 통닭 한 마리 만 사천 원짜리가 있거든요. 거기는 그거예요. 뭐 튀김이랑 닭똥집도 조금 넣어주고 고구마 튀김도 조금 넣어주기 때문에 양도 괜찮고. 저번에 그 어디지? 그 메이커 통닭을 하나 시켰어요. 어디더라? 교촌. 어. 교촌이란 데서 봤는데 와, 너무 비싼 거야. 그래도 야, 우리도 언제까지 그럴 순 없지 하면서 교촌 치킨을 사왔는데 냄새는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딱 열었는데 우리 동네에서 그냥 어, 아저씨 할머니 할아버지가 하는 치킨 보다가 그걸 보니까 무슨 나는 단식원 다니는 닭들을 뭐 닭들 단식원 있나봐. 앙 하고 깨물었는데 뼈밖에 없어. 네. 그래서 다른 데도 한번 시켜 먹어봤거든요. 어, 뭐지? 같은 단식원에 있는 애들 데리고 왔나? 해갖고 아무튼 어우, 좀 그랬어요. 브랜드 치킨들은 닭이 어, 좀 그래요. 옛날 통닭은 아니고, 옛날 통닭이라고 하면은 다 후라이드만 있잖아. 그냥 일반 그냥 어, 통닭하고 양념하고 후라이드인데 맛이 확실히 틀렸어. 양도 되게 적던데? 어, 그러니까 한 마리 다 먹지. 양이 되게 적었어. 보니까.
근데 우리 동네에 있는 치킨 하면은 제가 한 마리 다 못 먹거든요. 근데 비비큐나 이런 데선 시켜 먹고 한 마리 다 먹고 밥 먹었어요. 어? 야, 우리 편, 어? 어? 뭐야? 몇 대, 몇 대 몇이야? 하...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돌진, 투신, 돌진, 초신끝,
근처로 가야 합니다.
돌진,
에이, <laughs> 이 대 이. 근데 아마 이 대 이로 전사 악사가 왔으면은 제가 금방 누웠, 금방 누웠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그래도 악사가 그냥 매너 있게 기다려준 거지. 일 대일 하게끔. 근데 제가 전사 마격이 안 떴을까? 전사가 마격 떴을 것 같은데 왜 안 썼지? 쓴 건가? 그래도 다행이다. 전사는 이겨갖고 그거 했어. 근데 저도 웬만하면 투기장 뜨면은 이렇게 이런 사태가 벌어진단 말이야. 정말 외로워요. 투기장에 딱 들어갔는데 나 혼자만 있으면 정말 외롭거든. 그래서 투기장 뜨면은 웬만하면은 어, 저는 그거 해주죠. 자, 얼른 뛰시오.
투기장아 멈추어다오. 야, 이거 삼 분을 다 채워야 되나? 이거 뜨기 기다리려면? 어우, 징그러워. 어우, 난 이거 징그러워서 못하겠어. 저거 하루 이틀 만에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죠, 이거. 이 곰치. 이 장신구는 지능만 붙어있네. 하루면 먹어요, 저거. 어, 근데 징그러. 징그러. 무서워. 무서워. 징그러. 어, 고술 조금 있으면은 유물력 찍겠다. 아. 아르거스 다 하고 나면 역시 공허해. 어. 레이드 파티도 한번 모아볼까요, 오늘? 몇 명 있지? 어차피 수요일인데 레이드 한번 모아볼까? 안 모일래나? 어, 힐러님 있는 거 보니까 삼 대 삼. 우리 편 요번에 전사님이에요. 아, 상대편 운무네. 운무, 파흑, 거기다 악사입니다. 야, 어때요? 양조님이나 다른 분들, 어, 가실만한 분들 생각은 어때요? 한번 조금 모아볼까? 사람 모이는지? 운무하고 신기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운무한테 한 표 더 드릴 것 같습니다. 전장에서나 투기장에서는 운무가 더 좋지 않을까요? 자, 흑마 한번 때려볼게요. 흑마 한번 때려보자. 가자. 어, 아까 그 님이네. 할돌딸? 어, 할돌땅님.
관문 조각살.
아까 같은 편이었던 흑마님이에요.
지옥불 정령.
지옥불 정령.
저 공포.
영원한 결의.
영원한 결의. 안 달죠?
영원한 결의 끝.
스펠 끊는 거 아직 쿨 타임.
흑마칼 흑마 개고치.
생석,
흑막 개고치. 요 틈에 악사를 한번. 악사 하늘 위로 올라갔고. 저 두려움. 잡았다. 자일 한번. 와, 신기님이 살렸네, 나를.
성공.
평화의 고리. 좋아요.
생석.
해탈 이동. 해탈 소환.
너무 떨어져 있어.
와. 오, 구백짜리 바지. 포도호 소리 지르는 게 무슨 직업이에요? 블러드예요, 블러드. 법사 블러드나 가죽세공이었나? 그 뭐지? 그걸로 만드는 두루마리로 해도 저 애드온만 깔면은 요 소리 외칩니다. 그리고 주술사예요. 이야, 투기장 좀 돌아봤습니다. 삼 대 삼도 그냥 저는 고술로 돌고요. 정술은 그냥 전장이나 던전 갈 때 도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투기장도 이제 종종 올려드릴게요. 뭐 연투지만. 감사합니다.